덕결. 높은 화력을 찾던 폴란드의 눈에 띈 대한민국의 다연장포. 오늘은 다연장 로켓포 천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연장 로켓포 K-239 천무 유형 다연장 로켓포 제조국가 대한민국 무게 31톤 로켓 장전량 KM26A2 230mm-12발. 전쟁에서 쓰이는 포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 발씩 장전해서 발사하는 자주포와 견인포가 있고, 한 번에 다량의 탄을 적진으로 날려버리는 다연장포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6.25 전쟁으로 인해 화력에 대한 분야에서 누구보다 진심이게 되었고 강한 화력을 보여주는 다연장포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1997년 한국군은 다연장포 K-139 구룡을 만들어 실전 배치, 재장전이나 탄의 종류가 한정된다는 문제점을 발견하고 이를 개선한 새로운 다연장포를 원했습니다. 2009년 미국의 M270 MLRS보다 뛰어나게 만든다는 목표로 한화 1,300억 원을 투자해 개발을 추진했습니다. 그렇게 2013년 국산 기술로 만들어진 K-239 천무가 만들어집니다. 궤도형인 M270 MLRS와는 다르게 천무는 차륜형을 선택하여 수명주기, 운용비용, 획득비용 등 많은 부분을 아낄 수 있었고 사격 반응시간도 93초에서 16초로 줄여서 신속 대응이 가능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탄약 지원 차량인 K239T를 만들어 260초였던 장전 시간을 160초 대폭 줄였습니다. 이런 준수한 성능 여러 국가에서 관심을 가졌고 2017년 아랍에미리트에서 7천억 원대의 천무가 수출이 계약됐었습니다. 심지어 최근 폴란드에서도 천무에 대한 구매를 검토 중이라는 뉴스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상 대한민국 포방부의 화력 K-239 천무를 알려드렸습니다. 보고 끝!